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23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23절부터 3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23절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아멘. 이 시간에는 부활에 대한 두 가지 오해, 부활에 대한 두 가지 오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요, 제목처럼 부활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특히 부활에 대하여서 오해할 가능성이 있는 두 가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보면 앞서 어제 우리가 내용을 살펴봤죠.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이 연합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이번에는 사두개인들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이제 공격하는 거죠.
그래서 사두개인은 당시에 제사장 족속으로 귀족 계급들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양상을 보면 이스라엘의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 한마음으로 단합을 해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두개인들이 나서서 예수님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이제 하는 것이죠. 사두개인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지금 곤경에 빠뜨리려고 하냐면, 그 사람들이 원래 모세 오경만 이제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 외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이 믿지를 않고, 또 사람은 죽으면은 육체와 영혼이 모두 죽기 때문에 부활은 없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던 사람들이거든요. 특히 이 사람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이 부활에 대한 개념은 말씀드린 것처럼 부활이라는 것은 이제 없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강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계층 사람들과 이 부활에 대하여서 토론이나 논쟁을 할 때도 이 사람들 가진 나름대로의 논리를 가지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자기들이 뭐 잘못됐다라든지 이런 것을 그들이 별로 느끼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한테 가장 자신들이 자신 있는 부분입니다. 자기들이 자신 있는 부분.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말을 해도 자기들의 논리를 무효화시킬 수 없는 그런 주제가 뭐냐면 이 부활이라는 이제 주제였다는 거죠. 그래서 사두개인들이 이 부활을 가지고 지금 예수님한테 질문을 던지면서 역시 예수님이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예수님을 무너뜨리거나 또 곤경에 빠뜨리려고 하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시는 것을 보면 부활을 인정하는 말씀들도 종종 하셨고 예수님 자신도 죽었다가 살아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이스라엘 지도층도 알고 있죠. 예수님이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다니면서 있는가 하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이 부활에 대하여서 사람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을 알고 이 사두개인들은 이 주제를 가지고 예수님의 이제 무지, 나사렛 목수의 아들이라 하는 이 그 정체를 사람들한테 드러내고 예수님의 이 무지를 통해서 곤경에 빠뜨리려고 한 겁니다. 이런 이제 계획하에 사두개인들이 신명기 25장 5절 이하에 나오는 계대결혼이라는 제도를 가지고 예수님을 이제 공격하거든요. 신명기 25장 5절 이하에 나오는 계대결혼이 뭐냐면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하여서 만들어진 결혼 제도를 계대결혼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사두개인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요, 계대결혼을 예로 들어가지고 만약에 일곱 형제가 차례대로 죽어서 대를 잇기 위해 한 여자와 계속 결혼을 했다면 나중에 모두가 다 부활을 할 때 그 여자는 도대체 일곱 형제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겠느냐라고 예수님한테 질문을 합니다. 사실 이 질문은요, 사두개인들이 뭐 몰라서 하는 질문이 아닙니다. 답을 알고 있어요. 그 답이 뭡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활은 없다는 거예요. 일곱 형제가 누구하고 부부가 되고 아내가 되겠냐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들은 이미 자기들 나름대로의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추론을 통해서 이 부활이 있다라는 것은 이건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다. 왜 그렇습니까? 방금 질문한 것처럼 일곱 형제가 한 여자하고 차례차례 대를 잇기 위해서 결혼을 했는데 그 여자가 나중에 그럼 누구 아내가 되겠느냐는 거죠. 부활하고 나면. 참 난감한 이제 질문이 되고, 어떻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떤 세상의 어떤 논리로 보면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부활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 사두개인들의 이 주장을 보면요, 세상의 논리로 보면은 사실은 틀리지 않습니다. 맞잖아요. 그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을 할 때 다른 사람들이 논박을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지금 사두개인들은 세상의 논리로만 가지고 부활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그 부활뿐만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많은 주제들을 이 사람들은 세상의 논리와 합리적인 생각을 가지고 세상의 이성적인 것을 생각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한단 말이죠. 그러면 부활뿐만 아니라 그들이 믿지 않는 것들이 많아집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사람들은 모세오경만을 보는 거예요. 다른 성경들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 말이 안 되는 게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들은 되도록이면 모세오경만을 그들이 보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하려고 한 것이죠.
이런 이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29절에 보면 이렇게 대답을 하시죠. 29절에 보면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을 이해할 때 세상적인 논리를 가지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해석을 하려고 하니까 결국은 뭐냐면 성경에 대해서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이 뭔지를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그 이제 뉴스를 보니까 이 도올 김용옥이라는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이 이제 철학자입니까? 유교학자입니까? 근데 이분이 신학을 전공했거든요. 근데 뭐 예수님은 신이 아니고 사람이다, 뭐 이런 말을 뭐 예전부터 했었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 왜 신학을 한 사람이 또 이 시대의 어떤 부분, 어떤 면에 있어서는 정말 최고의 지성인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진 사람인데 왜 그렇게 하냐면 성경을 볼 때 세상의 어떤 논리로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만을 가지고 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오늘 사두개인들이 딱 그런 모습을 가지고 이 부활이라는 부분도 지금 그들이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사두개인을 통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부활에 대한 오해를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두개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부활에 대한 오해가 역시 우리도 만약에 부활이라는 부분을 세상의 논리로나 이성적인 합리적인 그런 측면에서만 보면 우리 역시도 사두개인들처럼 부활이 맞지 않는 말이니까 그냥 막 넘어가자 대강 뭐 이렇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우리가 꼭 살펴야 한다라는 거죠. 첫 번째 이제 사두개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오해가 뭐냐면 부활 이후의 세계를 이 땅과 똑같은 원리와 방식으로 움직이는 곳으로 오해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천국을, 부활 이후에 살아가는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이 세상의 원리와 방식으로 움직이고 조금 바뀌는 그런 식으로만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30절에 보시면은 뭐라고 하십니까? 30절 말씀에 보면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또 뭐 천국에 가면 뭐 남편을 알아보냐 아내를 알아보냐 뭐 또 이런 이야기들을 서로 막 추론하면서 또 세상적인 그런 어떤 논리와 이성을 가지고 그걸 또 설명하려고 하거든요. 사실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지금 결혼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시려는 것이 아니고 뭘 이야기하는 겁니까? 부활 이후의 세계는요, 이 땅과 완전히 다른 방식과 원리를 따라 사는 곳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엉뚱한 뭐 다른 지엽적인 것에 빠져서 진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의 의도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사두개인들이 부활 이후의 세계를 이 땅의 어떤 양식이 그대로 움직이고 있는 곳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천국은 이 땅의 어떤 그런 원리와 방식대로 운영되고 움직이는 곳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면 우리가 뭐 결혼이라는 부분뿐만 아니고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활동하고 살아가고 있는 모든 모습들과 전혀 다른 그런 환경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두개인들은 지금 부활 이후의 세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의 모습으로 지금 이해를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뭐 자주 하는 이야기가 뭐 천국에 가면은 이런저런 것들이 뭐 있을 거다, 이런 일들이 생길 거다, 뭐 이런 하는 것이 다 보면 이 땅의 환경에 기반을 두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상상을 한다는 말이거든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두개인들이 한 두 번째 오해가 뭐냐면요, 사두개인들의 논리에 의하면 부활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다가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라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부활이 없으니까, 사람이 죽으면 그냥 끝이니까 결국 그 하나님을 믿다가 죽은 사람들도 결국은 죽잖아요. 없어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죽은 자의 하나님이 되는 이런 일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가 하나님을 믿다 죽잖아요. 근데 부활이 없으면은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데 우리는 죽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믿던 하나님이니까 나는 근데 죽었어요. 그럼 죽은 자의 하나님이 된단 말이죠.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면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을 믿던 사람들이 죽어 없어지는 그런 것을 그냥 놓아두시고 하나님이 죽은 자의 하나님으로 이렇게 계시는 분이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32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32절에 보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창세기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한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살아있기 때문이다. 죽은 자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들먹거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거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살다가 죽으면 그걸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부활하며 또 영생을 한다라는 이런 말씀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살아있는 사람들의 하나님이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냥 사람이 살다 죽어 없어지는 그런 사람들한테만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은 능력이 없는 분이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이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지금 부활에 대하여서 오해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요, 이 부분에서 더 큰 문제가 뭐냐면요, 그들이 진짜 모르고 있고 몰랐던 것이 뭐냐면, 그들이 지금 예수님한테 질문했던 이 계대결혼이라는 이 제도가요, 단순히 한 집안의 대를 잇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제도가 아닙니다.
계대결혼이라는 이 제도를 알려준 성경과 계대결혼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시려는 그 하나님의 그 능력을 그들이 이제 알지 못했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이 계대결혼 제도를 알려주는 내용을 보면요, 신명기 25장에 나온다 했는데 신명기 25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계대결혼에 대한 설명인데요. 신명기 25장 6절에 보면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계대결혼의 핵심이 뭐냐면 후사가 끊어지지 않게 하는 데 있다, 이 말이에요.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문의 후사 끊어지는 것까지 염려를 하셨을까? 그냥 놔두면 그냥 알아서 할 건데, 그죠? 그냥 놔두면은 후사가 없으면 후사가 없고 또 다른 집안들이 있고 다른 가문이 있으니까 놔두시면 되는데, 뭐 때문에 하나님은 집집마다 이 가문 있는 것에 하나님은 관심을 가지신다 이 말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언약의 성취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끊임없이 이어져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언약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돼요. 사람의 몸으로. 그죠? 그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는 통로로 삼으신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거든요. 이런 이유 때문에 사탄은 약속의 후손들의 대를 끊으려고 계속해서 역사합니다. 이 대를 끊으려고 하는 거예요. 왜요? 약속의 자녀, 언약의 완성자가, 메시아가 그 씨를 통해서, 그 핏줄을 통해서 이 땅에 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인의 손에 아벨이 죽는 일이 발생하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도 헤롯을 통해서, 헤롯 왕을 통해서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아벨을 대신할 씨로 셋을 주십니다. 씨를 강조하시죠. 씨. 왜냐? 이 씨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세상이 물로 심판을 당할 때에도 노아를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로 세우셨다. 후사로 세우셨다. 후사.
이 씨를 계속해서 이어지게 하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향한 그 대를 계속해서 이어가게 하시고 아기 예수님을 지키시기 위한 계획까지도 세우시고 그것을 성경에 계시해 놓으시는 이런 준비를 예수님 하나님께서 다 해놓으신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계대결혼은요, 결국 다윗의 자손, 약속의 씨로 이 땅에 오시는 메시아를 계시하시고 그 메시아를 바라보게 하는 의미로 지금 이스라엘 민족한테 계대결혼을 지금 이 제도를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에서 계대결혼 제도를 하면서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아, 이런 제도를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은 우리 민족을 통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이다. 그죠? 그것을 그들이 생각하고 염두에 두라고 마음에 두라고 이 계대결혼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거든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이걸 알고 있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사두개인들은 이걸 아느냐면 모른단 말이에요. 계대결혼 제도를 통해서 따지는 게 고작 일곱 사람이 다 죽었다가 나중에 부활한다면 누구 아내가 됐냐, 누구하고 부부가 되냐, 이런 것만 따지고 있지, 계대결혼이라는 걸 통해서 예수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계시하시고 메시아가 이 땅에 오게 하시고 메시아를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그 속에 있다라는 이 사실을 완전히 놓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안다면 이런 지엽적인 부활이 있냐 없냐 가지고 따지려고 하는데 이 계대결혼이라는 제도가 등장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이 역사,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능력, 이것을 전혀 지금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금 예수님 당시의 이스라엘 지도자들, 유대교 지도자들의 형편입니다. 상황이에요. 그러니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죠. 성경 안에 녹아있는 메시아를 계시하는 말씀들과 그런 모든 제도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조차도 전혀 그들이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실제 나타난 자기들 눈에 보일 때 알아보냔 말이죠. 그저 자기들의 어떤 체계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신세대 우두머리다 이렇게만 생각하죠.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라는 이 말씀은 부활에 대한 것만 아닙니다. 메시아와 관련된 성경 전체를 그들이 지금 모르는 거예요. 왜 모릅니까? 하나님을 자신들의 주인으로 경배하고 섬기는 게 아니라 세상의 부와 명예와 자기 안위를 우상으로 섬기고 있기 때문에 안 보이고 못 보는 겁니다. 이게 문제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사두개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역시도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나의 주로 믿고 경배하고 섬기지 않고 세상에 있는 것을 우상으로 믿고 섬기고 살면 안 보입니다. 못 봅니다. 네. 그래서 성경은 뭐 엉터리다, 성경은 뭐 말이 안 맞다, 성경은 뭐 이야기다, 뭐 그냥 만들어낸 허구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안 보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만큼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사두개인들처럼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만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을 더 세밀하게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도 아, 이런 하나님의 뜻이 있었구나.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 김해재건교회 모든 성도들은 항상 이런 의미에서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성경 말씀을 대하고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고 부활에 대한 소망만 아니라 하나님의 또 다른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고 경험하며 살아가는 그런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